ISMS-P 인증심사원 실무가이드 저자 권성호입니다. 파트 3의 두 번째 실력점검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31페이지에 있는 21번째 문제입니다. 주요 직무자의 네트워크 통제 차단과 관련하여 옳게 연결하시오. 정답은 1번 개인정보를 다루지 않고 외부 유출, 위협이 있는 사용자일 경우에는 기억, 인터넷 서비스 모두 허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개인정보를 다루는 관리자일 경우에는 디귿, 인터넷 서비스 모두 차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개인정보를 수정, 입력할 수 있는 사용자일 경우에는 니은, 인터넷 서비스 일부 허용이 됩니다. 개인정보를 다루지 않는 일반 사용자는 인터넷 서비스를 모두 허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 오타 수정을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자에 위협이 있는 관리자 대신 위협이 있는 사용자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정보를 다루는 관리자는 망분리 대상자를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터넷 서비스가 모두 차단이 돼야 됩니다. 개인정보를 수정, 입력할 수 있는 사용자는 일반적인 개인정보 취급자가 되기 때문에 유해 사이트 차단의 대상이 됩니다. 일반 업무를 위한 인터넷 서비스는 가능합니다. 22번째 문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격지에서 인터넷 등 외부 네트워크를 통해 정보 시스템을 관리하는 것이 부득이한 사유로 허용되는 경우 수립해야 할 보호대책 3개 이상을 적으시오. 정답은 책임자 승인이 최초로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단말 인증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맥 인증이 되는 것처럼 이 특정 단말만 원격에서 접근할 수 있도록 단말 인증이 되어져야 되고요. 단말 보안, 최신 패치가 이루어진다거나 안티바이러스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다거나 하는 식의 단말 보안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사용자 인증에 대해서 OTP 등이 사용자 인증이 적용이 돼야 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구간 암호화, VPN 등을 통해서 구간 암호화를 진행이 돼야 됩니다. 이런 다양한 것들이 원격지에서 정보 시스템에 접근하고자 할 경우에는 보호대책이 모두 적용이 되어져야 합니다. 23번째 문제입니다. 백업 주기에 대해 가장 합당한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1번입니다. 로그의 검토 주기에 백업 주기를 일반적으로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필수적으로 맞춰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의 로그 검토 주기는 법률에 의해서 1개월 단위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정보 시스템의 백업은 6개월 단위로 진행이 되고 있고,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은 1개월 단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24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입력하시오. 정보 시스템 신규 도입 또는 개선 시 필수 보안 요구 사항을 포함한 인수 기준을 수립하고 정보 시스템을 인수하기 전에 무엇을 검토해야 한다. 정답은 기준 적합성이 됩니다. 그래서 정보 시스템을 인수하기 전에는 기준 적합성을 검토를 해야 됩니다. 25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입력하시오. 저장 매체 폐기 시 이거 또는 이것으로 파괴를 하고 재사용 시에는 어떤 방식으로 정보를 삭제해야 한다. 정답은 물리적 또는 전자적으로 파괴를 하고 폐기 시에, 재사용 시에는 완전 포맷이나 완전 삭제 등과 같은 방식으로 정보를 삭제해야 된다 입니다. 여기서 오타를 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자에 사용 시에는 이라는 대신 좀 더 명확한 표현을 위해서 재사용 시에는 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6번 문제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몇 건의 개인정보가 침해사고 발생했을 때 관계기관에 통지를 해야 하는가? 정답은 1000건 이상입니다. 정통망법, 정보보호 통신 및 이용 촉진 등에 관한 법률에는 한 건 이상이라도 침해사고 발생했을 때는 통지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정보법상에는 1000건 이상으로 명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27번 문제입니다. 장애, 침해, 재해에 대한 가장 잘 설명한 것을 찾으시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장애는 주로 내부 사용자의 실수에 의해 일어나는 것으로 짧은 시간 안에 복구 대응이 가능한 것입니다. 침해는 주로 내외부의 악의적인 공격에 의해 일어나며 복구나 대응에 일정 시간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재해는 자연재해 또는 내부인의 실수 등에 의해 주로 일어나는데 복구나 대응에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28번째 문제입니다. 침해 사고에 관련한 내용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침해 사고를 일으키는 유형은 매우 다양하기에 대응 절차 동안 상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침해 사고 대응 완료 후에는 관련 조직 및 인력의 원인, 대응 현황 및 보안 대책 등을 공유를 해야 되고 추가적인 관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침해 사고 발생 시 경중에 따라 복구 또는 대응 후 분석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침해 사고 대응은 중앙 집중적인 대응 체계를 통해 신속하게 대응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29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침해 사고 발생 시 결과 보고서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으로 가장 부적합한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3번입니다. 모니터링 절차는 침해 사고 발생 전에 관련된 것으로 침해 사고 결과 보고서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보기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부적합한 것으로는 모니터링 절차가 되겠습니다. 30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접근 통제에 관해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1번입니다. 계정 및 권한의 삭제를 해당 정보 시스템의 관리자가 임의 수행하면 안 됩니다. 접근 통제 권한은 업무에 최적화된 최소한의 권한을 부여해 주어야 합니다. 외부인에게 내부 정보 시스템에 대한 접근 권한을 부여할 경우에는 책임자의 승인을 득해야 합니다. 31번째 문제입니다. 자연재해나 화재, 붕괴 등의 사고 발생 시 적시에 복구가 가능하도록 기업의 건물에서 멀리 떨어진 거리에 백업 데이터를 보관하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소산 백업입니다. 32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아래 내용에 해당하는 것을 고르시오. 비인가된 접근을 방지하기 위하여 별도의 출입통제 장치 또는 감시 시스템이 설치된 장소에 출입할 경우 직원 카드와 같은 출입증이 필요한 장소. 정답은 3번입니다. 통제구역이란 내부 직원 중에서도 특정 인원만이 접근할 수 있는 공간을 말하며 일반적으로는 네트워크실 이런 것들을 갖다가 표현을 합니다. 접경구역이란 외부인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공간을 말합니다. 제한구역이란 일반적으로 내부 직원이 근무하는 사무공간을 말하며 사무공간에 외부인이 들어올 수 없도록 통제하여야 합니다. 외부인이 제한구역에 출입 시에는 출입증을 발급받거나 이와 유사한 통제수단을 적용을 해야 합니다. 보호구역이란 이런 접경구역, 제한구역, 통제구역 등 조직에 존재하는 물리적인 구역을 모두 표현하는 것입니다. 33번째 문제입니다. 인터넷과 같은 외부 네트워크를 통한 정보 시스템의 원격 운영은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으나 부득이하게 허용하는 경우에 이행되어야 할 대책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원격 접근이 가능한 사용자 계정에 대한 접근 권한의 사용 기간은 특정 지어서 일시적으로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
34번째 문제입니다. 이용자와 사용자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서술하시오. 정답은 이용자라 함은 고객, 회원 등 외부에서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해 접근하는 자를 말합니다. 사용자는 내부 직원 등 회사 내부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접근하는 자를 말합니다. 35번째 문제입니다. 인적 자원 부족 등의 이유로 직무 분리가 어려울 경우 별도의 보안 통제를 마련해야 하는데 이때 별도의 보안 통제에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4번입니다. 부서장도 직무 분리의 대상이기 때문에 적합하게 직무 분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36번째 문제입니다. ISMS-P 인증 기준에서 개발 업무에 포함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5번입니다. 패치 관리는 개발 업무보다는 운영 업무 부분에 더 가깝습니다. 37번째 문제입니다. 침해 사고 발생 시 일반적인 대응 체계의 순서로 가장 적합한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6번입니다. 사고가 발생한 후 일반적으로 선보고한 다음에 후 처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38번째 문제입니다. 운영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2번입니다. 정보 시스템에 대한 취약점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것은 일반적인 기업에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기술적 취약점 점검은 연 1회 이상 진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39번째 문제입니다. 방화벽과 VPN, 가상사설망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용도인지에 대해 간략히 서술하시오. 정답으로 방화벽은 외부망과 내부망을 분리하거나 특정 망과 망 간의 위치에서 네트워크망을 분리, 그리고 망 간 통신을 통제하는 데 사용하는 것을 방화벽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VPN은 외부망에서의 접근을 논리적으로 내부망화하여 내부망에서 연결된 것처럼 지원하는 솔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0번째 문제입니다. 휴대용 저장 매체의 보안, 관리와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4번입니다. 일반적으로 휴대용 저장 매체 사용 등에 대한 책임은 실사용자에게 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모든 사용자에게 동일하게 부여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것으로 파트 3 업무 관련 분야별 세부 설명 두 번째 실력 점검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